1904년 2월 9일 새벽. 인천 앞바다 제물포의 고요한 항구에 두 개의 러시아 군함, 바랴크와 코레예츠가 정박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일본 해군의 함대가 돌연 포위를 시작하며 긴장감이 맴돌기 시작합니다. 첫 포성이 울리기 전 항구는 전운에 휘말렸습니다. 일본 함대와 러시아 함대는 치열하게 교전을 벌였고, 포탄은 하늘을 가르며 폭발음과 검은 연기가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전투는 격렬했고 양측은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함대는 결국 자침을 결심하고 바랴크와 코레예츠는 폭발하며 침몰했습니다. 승조원 일부는 탈출했지만 이 전투는 결국 러일전쟁의 첫 번째 충돌이자 한반도 근대사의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인천은 강대국들의 각축장이 되었고 조선은 전쟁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